안녕하십니까. 오늘서부터 C와 C++를 학습하게 될 불스입니다. 자, 오늘서부터 시작을 해서 C를 먼저 학습을 하고요. 다음으로 C++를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학습을 시작한다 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C를 먼저 학습을 하고 다음에 C++를 학습을 한 다음에 뭐 자바를 학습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반드시 뭐 내가 자바 계열 쪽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한다 라고 했을 때 C를 먼저 반드시 학습을 해야 하고 나서 자바를 학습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학문의 가장 첫 단계, 어떤 뭐 꼭 프로그래밍이 아니어도 다른 학문에 있어서도 가장 처음에 기초적인 학문을 하나 배우죠. 그랬을 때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가장 기초적으로 생각을 하는 언어가 바로 C 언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 언어와 C++를 먼저 학습을 일반적으로 하게 되고요. 다음에 자바 계열로 가면 자바를 또 학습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C 언어를 학습하게 되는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C 언어의 개요, C 언어가 무엇인지, C 언어의 탄생과 개발 환경 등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 언어란 무엇이 C 언어인지 살펴보고요. 다음에 C 파일과 컴파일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IDE, 개발 환경 통합 툴이라는 IDE란 무엇인고, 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개발을 할 수 있게 개발 툴이 있어야 됩니다. 그 툴을 비주얼 스튜디오 2007로 선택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C 언어입니다. 첫 번째. 자, C 언어란 1970년도쯤에 AT&T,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무선 통신, 우리나라로 치면 뭐 SKT, U 플러스 그런 AT&T 통신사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런 회사에서 데니스 리치라는 분과 그 다음에 켄 톰슨이라는 분이 개발을 한 언어라고 합니다. 1970년도 그 전에, 그 C 언어가 개발되기 전에 켄 톰슨이라는 사람이 B 언어를 개발을 했고요. C 언어의 그러니까 뭐 아버지 뻘이 되겠죠. 먼저 B 언어를 개발을 했고 그 이후에 데니스 리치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B 언어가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약간 보완을 해야 되는 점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약간 업그레이드해서 C 언어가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보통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의 뭐 아버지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게 데니스 리치와 켄 톰슨이라고 합니다. C 언어를 개발한 분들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C 언어를 왜 개발했는지 이분들은 처음에는 유닉스 운영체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우리가 운영체제라고 하면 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라든가 리눅스라든가 유닉스라든가 그런 맥킨토시를 쓰시는 분들은 맥 OS를 쓰시겠죠. 그런 운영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이후에 이 운영체제를 만들기 때문에 운영체제라고 하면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윈도우가 있을 수가 있고 리눅스가 있을 수 있고 맥 OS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운영체제 위에 다른 응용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개발을 합니다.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파워포인트라든가 아니면 뭐 그래픽 툴에 사용되는 포토샵이라든가 일러스트 또는 뭐 다른 등등의 뭐 편집 기능을 갖고 있는 편집 툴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그 응용 프로그램들을 담고 있는 운영체제를 만들기 때문에 나중에 C 언어는 embedded, 시스템 운영체제, 응용 프로그램 등 보안 등 많은 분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밑바탕에 가장 부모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운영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개발된 언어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확장을 해서 여러 산업 분야에 이렇게 쓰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그 문서를, 개발 문서를 우리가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소스 파일이라고 그러죠. 그 소스 파일의 확장자는 다 C를 쓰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C++, C를 학습한 이후에 C++를 학습하게 되는데요. 그 C++의 확장자는 CPP이고 C의 소스 코드의 확장자는 다 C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컴파일러를 통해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짜여진 소스고요. 다음에 컴파일러는 그 사람이 인간이 쓰는 언어를 갖다가 기계가 이해할 수 있도록 변환을 시켜주는 장치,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후에 다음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언어는 객체 지향 언어를 추가한 언어로 C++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자, C 언어가 아까 제가 처음에 이 본 강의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C 언어가 거의 모든 언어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는 데 있어서 관문, 첫 시작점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본 강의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아예 하지 않은 상태, 즉 기초인 상태, 초보자인 상태라는 가정을 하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금 유치원생들한테 맞는 학습일 정도로 굉장히 쉽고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오는 거는 C 파일과 컴파일러인데요. 자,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그 프로그램 소스 파일이라고 합니다. 소스 파일을 우리가 C 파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는 바꿔주기 위해서 컴파일러라는 걸 씁니다. 자, 그래서 컴파일러란 인간의 언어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변환시켜주는 도구입니다. 자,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는 보통 우리가 바이너리 코드라고 그러는데요. 바이너리라는 건 이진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보시면 C 언어를 사용하는 그 인간, 그래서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지만 printf라는 명령을 주고요. hello world라고 하면 이거는 무슨 명령이냐면 PC한테 PC야 hello world란 거를 프린트 출력을 해줘. 모니터에 hello world를 출력을 해줘 라고 명령을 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자, 이걸 갖다가 컴파일러를 거쳐요. 컴파일러를 거치고 나면 이제 기계가 요 printf hello world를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꿔주게 되는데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0101, 1101, 1110, 1100, 즉 이진수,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이진수 언어로 바꿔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binary code라고, binary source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컴파일러의 역할이 뭔지 아시겠죠? 즉, 컴파일러 언어는 간단합니다. 인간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 C 언어가 됐건 자바가 됐건 C++이 됐건 어떤 언어가 됐건 그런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를 갖다가 컴퓨터가 사용할 수 있는 기계어로 바꿔주는 것을 우리가 컴파일러라고 한다라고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계어, 컴퓨터가 사용하고 있는 기계어는 무엇을 사용한다? 바이너리 소스, 즉 이진수를 이용한다 라고까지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좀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일 수가 있는데요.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는 아까 제가 그 소스의 확장자가 .c라고 그랬죠. 그래서 내가 이름을 짓고 나서 이렇게 .c를 씁니다.
다음에 컴파일러를 거치고 나면 object 파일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요걸 갖다가 우리가 실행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exe, .exe 파일이 만들어지고 이것을 이용해서 실제로 프로그램이 구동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거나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exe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하죠. 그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세스가 시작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에 그러면 이제 C 언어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C 언어를 개발을 해서 컴파일러를 거쳐서 기계어로 변경이 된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개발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즉 뭐뭐뭐 .c라는 파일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IDE 툴이란 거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IDE란 통합 개발 환경을 뜻합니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통합, 뭔가를 통합을 했어요. 그리고 개발을 하는데 환경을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게 되면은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나 거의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는 일단 소스 파일을 작성을 하게 되고요. 다음에 그것을 컴파일러를 통해서 컴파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컴파일을 하고 나서 사람이 소무지가 아닌 이상 한 번에 정확한 소스를 만들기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디버깅도 하고요. 디버깅해서 잘못된 게 있으면 다시 소스 파일을 수정하고 다시 컴파일하고 디버깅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완벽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걸 실행 파일로 만들어서, 즉 exe로 만들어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작업이 어떤 언어이든 간에 대부분 다 이런 프로세스로 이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순환하면서 완벽한 프로그래밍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럴 때 C 언어도 작성을 해야 되고 소스 파일도 작성을 해야 되고 디버깅도 해야 되고 컴파일도 해야 되고 실행도 해야 돼요. 요거로 이런 모든 작업을 사람이 하나하나, 개발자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진행한다면 굉장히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작업을 원스톱 서비스로 한 번에 해결해 주는 툴을 우리가 통합 개발 환경, 즉 IDE 툴이라고 합니다.
자, IDE 툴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해서 지금은 굉장히 쉽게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만 하면 바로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처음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기 시작한 약 한 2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개발되지 않았었습니다. IDE 툴이란 게 그다지 그렇게 많이 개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컴파일도 굉장히 다양한 컴파일들을 사용을 해서 했고요. 디버깅 하는 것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프로그래밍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은 그런 거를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Visual Studio 2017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자, 무료로 제공이 될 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소스 파일을 작성할 수도 있고, 다음에 컴파일을 할 수도 있고, 디버깅 할 수도 있고, 실행까지 모든 작업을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컴파일은 C 언어를 작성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보통 이용하는 편집기를 이용해서 어떤 편집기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컴파일이란 거는 컴파일, 아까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 그 도구라고 그랬죠. 이 컴파일이라는 거는 지금도 존재를 하긴 하지만 Visual Studio 요 IDE tool 안에 있는 컴파일러 요거 말고도 다양한 컴파일러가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컴파일러들을 다 우리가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Visual Studio 2017 하나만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놓으면 다 그냥 원스톱 서비스로 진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C와 C++의 IDE tool로 많이 사용되는 Visual Studio 2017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Visual Studio 2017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검색 사이트를 등을 통해서 Visual Studio 2017을 검색해 보시면 어떠한 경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런 경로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는 카피를 해서 한번 브라우저에 한번 복사를 해 볼게요.
자, 이렇게 브라우저를 제가 하나 열었고요. 여기에다가 방금 복사한 URL을 딱 넣으면 해당 그 브라우저로 가고, 예, 그리고 바로 exe 파일, 그 뭐죠? 저기 Visual Studio 2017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 파일이 다운로드 됐고요. 한번 이쪽으로 가보면 예, exe 파일이 됐는데요. 자, 이걸 제가 좀 옮길게요. 저는 컨트롤 X 눌러서 잘라내 갖고요. C 밑에 C 프로젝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 다운로드라는 폴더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곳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여기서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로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아무데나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가장 심플하게 C 바로 밑에다가 C 프로젝트라는 폴더 하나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다운로드라는 폴더 만들어서 본 학습을 할 때 사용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나 어떤 다운로드 받는 것들을 이곳에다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프로젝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그 실습을 하거나 하는 코드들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exe 파일을 만들었고요. 저는 Visual Studio 2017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굳이 더블 클릭해서 다시 재설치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표로 다시 오면 네, 여러분들은 방금 봤던 얘를 갖다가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설치를 하시려면 더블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따닥 더블 클릭을 해서 나타나는 화면들을 제가 순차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Visual Studio 왔다, 그 다음에 뭐 라이센스 정도 동의해달라 그런 게 나옵니다. 자, Visual Studio Community 2017을 설치하는 방법은 거의 그냥 클릭 클릭만 하면 돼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 잠시 기다려주세요. 즉, 저기 설치를 준비하는 작업이 되고요. 다음에 뭔가 이렇게 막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거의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C++를 이용한 데스크탑 개발을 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여기 보면 Node도 있고 Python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른 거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걸 체크를 하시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지금 본 수업은 C와 C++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요 단순하게 심플하게 요거만 설치를 하고 C++를 사용한 데스크탑 개발만 설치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설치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설치를 하고 나면 계속 설치가 이제 진행이 돼요. progress bar가 나오고 설치가 진행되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IDE tool이기 때문에 덩치가 좀 커요. 디버깅 하는 기능도 있어야 되고 소스 파일을 만들 수 있는 기능도 있어야 되고 뭐 컴파일러도 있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PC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약 한 5분에서 많게는 뭐 한 20분 정도까지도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 설치가 될 거고요. 다음에 뭐 다시 시작하라고 되죠. 그럼 다시 시작하면 되겠죠. 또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하란 대로 거의 하면 그냥 문제없이 다 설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설치가 다 되고 나서 첫 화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면 모든 개발자 서비스 연결해서 로그인이 나오는데 로그인은 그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그 계정을 동일하게 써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런 계정이 없으면 나중에 로그인을 클릭을 해서 나중에 로그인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로그인 계정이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해서 진행을 한 지금 화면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블로그 스터디 메일, 네이버 메일로 이렇게 그 로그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테마 선택인데, 테마 선택 여러분 기본적으로 선택하는 요런 그 바탕화면 검정 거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쪽에 있는 거 화이트 쓰셔도 되고 여러분들 취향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C하고 C++를 학습을 하고 있는데 C하고 C++는 마이크로소프트사 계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사 이번 기회에 마이크로소프트사 계정을 하나쯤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계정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비주얼 스튜디오 2017이 다 세팅해서 설치가 되고 난 후에 첫 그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화면까지 떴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비주얼 스튜디오가 제대로 설치가 됐다. 즉 앞으로 이제 학습하게 될 C와 C++ 언어를 개발하기 위한 그 기본적인 설정이 다 되었다라고 환경이 설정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으로 가볍게 C 언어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개발이 됐고 왜 개발이 됐는지, 유닉스 운영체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개발이 됐는데 그 이후에 시스템 운영체제라든가 응용 프로그램, 각종 응용 프로그램 또는 보안 등의 많은 분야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다. 다음에 컴파일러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근데 중요하긴 하지만 요 의미만 알고 있으면 돼요. 우리는 그냥 단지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 .c 파일만까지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명령만 주면 컴파일러가 알아서 오브젝트 파일도 만들고 exe 파일도 만들고 바이너리 코드도 다 만들어 줍니다.
다음에 IDE 툴을 우리가 Visual Studio 2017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Visual Studio 2017을 다운로드 받고 이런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다음 시간부터 하게 될 그 C언어 코딩을 저랑 같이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